할렐루야. 주말씀계 아침 묵상입니다. 여호수아 십육 장 십 절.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아멘. 요셉의 자손 중에 에브라임과 므낫세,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땅 분배인데요. 굉장히 그 면적이 넓습니다. 그래도 그것이 어, 야곱의 음, 자녀로 입적하면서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역전되면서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땅 분배를 하는데요. 정말 에브라임이 받은 땅 넓습니다. 그 못지않게 므낫세 땅 넓습니다. 므낫세는 육적인 장자고요. 두 몫을 받는 장자고요. 에브라임은 영적으로 또 어, 나름 역할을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런 영적인 장자권 내지는 여호수아의 지파 또 어, 더, 더, 더 이렇게 넓게 생각하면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 사랑하는 라헬의 후손들, 사랑하는 요셉의 후손들, 하나님이 그 선조에 따라 복을 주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다윗을 생각하사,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조카 롯을, 다윗을 생각하사 솔로몬을 귀히 여기는 하나님, 우리의 공적에 따라 우리의 정말 하나님 믿음을 향한 믿음을 따라 하나님 우리 자손에게 천대에 이르러 복주는 하나님, 그러면서 이 에브라임에게 큰 땅을 허락하시면서 블레셋 진영의 입구까지 다 허락하십니다. 서쪽 경계가 대해까지 되는 것을 보면 와, 꽤 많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가나안 땅에 거주하던 그 자손들 중에 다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 족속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게셀은 다 점령하지 못하고 에브라임 자손의 노예하는, 노역하는 일꾼 종으로 쓰는 그런 것을 볼 때에 아, 타협을 했나? 아니면 종으로 쓰기 위해 살렸나? 라는 생각을 하지만 결국 멀리 보면 당장의 이익은 있을지 모르지만 멀리 보면 이들 때문에 후손들이 넘어지고 이들 때문에 가시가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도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내게 유익이 되지만 멀리 보면 유익이 되지 않는 경우 꽤 많거든요. 당장은 그것이 옳고 그것이 내 생각에 좋고 그것이 내 마음에 흡족하지만 멀리 봐서는 위험한 것도 있고 그러지 않았더라면 하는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아마 에브라임이 이렇게 게셀 지역에 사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은 것이 나중에 아, 다 쫓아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할 때가 오겠죠. 정말 하나님의 원하는 것은 다 쫓아내는 것을 원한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그러나 어, 에브라임이 생각할 때에는 어, 그들을 노역으로 쓰는 것이, 종으로 쓰는 것이 더 타당하지 않을까 한 것이겠죠. 정말 땅 분배에 있어서, 또 땅을 점령함에 있어서, 또 우리가 이 땅에서 영적인 어, 지, 지경을 넓혀감에 있어서 우리가 혹 편리한 것을, 유익을 쫓아 결정하지는 않나, 내 유익을 위해 선택하지는 않나 잘 생각해보는 오늘 귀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권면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의 명령이 다 쫓아내라 하면 쫓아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라 하면 할 수 있는 믿음을, 하지 말라 하면 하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믿음, 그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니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